세계 경제 1위 국가인 미국은 수많은 나라들 중 역사적으로는 비교적 짧은 시간을 지닌 후발 주자임에도 불구하고 19세기 후반 이후부터는 새로운 세상의 제왕으로 자리 잡으며 정치와 자본의 힘이 지배하는 세계에서 초강대국으로서의 입지를 굳혀왔습니다. 기존 산업과 현대 산업 모두를 아우르는 시대에선 기반 시설의 발전 역시 그 속도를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미국 전역에서는 도시들이 마치 비온 뒤 버섯처럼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비는 결국 멈추고 시간은 흐릅니다. 사회적, 세계적인 정치의 격변과 더불어 수많은 객관적, 주관적인 변화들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미국의 여러 도시들은 다양한 측면에서 점차 쇠퇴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도시들은 말 그대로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헐리우드 영화에서 그려지는 디스토피아적 미래가 현실로 다가오는 가운데 오늘은 이 시대의 불가피한 쇠퇴 속에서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 도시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0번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제조업 일자리 감소, 높은 빈곤율, 기반 시설과 공공 서비스에 대한 투자 부족 등 다양한 경제적 문제들이 디트로이트의 쇠퇴를 부추겨 왔습니다. 버려진 건물들, 황폐한 주택가, 높은 범죄율은 오랜 시간 동안 도시 이미지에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며 주민, 기업 투자자 모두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종종 미국의 고담시로 불리기도 했지만 차이점이 있다면 이곳엔 배트맨이 없다는 점이겠죠. 게다가 2013년에는 재정 문제로 인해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도시 파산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파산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여전히 예산 제약과 행정적 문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디트로이트를 되살리기 위한 노력들이 진행 중입니다. 기업 유치, 기반 시설 투자, 공공안전 개선 등 다양한 재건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은 멉니다. 회복의 길은 느리지만 언젠가 이 도시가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라는 희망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9번 메릴랜드 주 볼티모어. 경제 쇠퇴와 구조조정의 시대 속에서 다양한 도전에 직면한 또 다른 도시. 볼티모어는 경제나 사회학에 관심 있는 사람들 사이에선 악명 높은 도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볼티모어는 폭력 범죄율이 매우 높은 도시로 특히 살인과 비치명적 총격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범죄율은 지역별로 다르며 시간에 따라 변동도 있지만 전반적인 안전 문제는 도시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도시는 심각한 빈곤과 경제적 불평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며 일자리를 얻을 기회조차 제한적입니다. 이러한 격차는 사회 불안정성을 심화시키고 범죄나 공공보건 문제 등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비슷한 문제를 겪는 많은 도시들처럼 볼티모어 역시 도시 황폐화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수많은 빈 건물과 버려진 부지, 방치된 기반 시설은 수십 년간 방치되어 왔으며 이런 환경은 쇠퇴의 이미지를 심화시키고 신규 투자자들에게 외면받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도 문제는 심각합니다.
볼티모어의 공립학교 시스템은 예산 부족, 성과 저하, 교육 형평성 등 다양한 과제를 안고 있으며 사회 경제적 배경이 다른 학생들 사이의 성취 격차도 뚜렷합니다. 일부 학교는 과밀 학급과 낙후된 시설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미국 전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오피오이드 마약성 진통제 중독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고 있으며 중독률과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자 수도 높습니다. 더불어 HIV AIDS 노숙자 문제, 의료 서비스 접근성 부족 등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티모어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이며 탄탄한 역사와 역동적인 문화를 지닌 회복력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많은 주민들과 지역 단체들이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 중입니다. 볼티모어는 분명 수많은 과제를 안고 있지만 동시에 밝은 가능성과 활기를 품고 있는 도시이기도 하며 그 변화 가능성은 다른 도시들에게도 도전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8번 인디애나 주 게리. 미국의 러스트벨트, 녹슨 지대에서 사람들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러스트벨트라는 이름 자체가 쇠퇴와 부패를 암시하며 이 지역 대부분의 도시들이 점점 낙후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타깝게도 인디애나 주의 게리시 역시 그 대표적인 예 중 하나입니다. 게리는 한때 미국 철강 산업의 중심지로 US 스틸이 소유한 게리웍스 제철소가 위치한 주요 산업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러스트벨트 전반에 퍼진 경제 질병처럼 자동화, 세계화, 철강 산업의 변화 등으로 인해 제조업 일자리가 급격히 줄어들며 게리의 산업 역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철강 산업의 쇠퇴는 게리 주민들에게 대량 실업을 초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정적인 고임금 제조업 일자리를 잃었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다른 지역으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 결과 다음 문제인 인구 감소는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일자리 감소와 경제적 기회 부족은 게리의 인구 감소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미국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1970년 약 17만 5천 명이었던 인구는 2020년에는 약 6만 7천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도시의 세수는 크게 줄어들었고 기반시설 유지나 필수 서비스 제공이 어려워지면서 쇠퇴 현상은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경제 침체와 인구 감소는 게리의 범죄율 증가와 도시 황폐화로 직결됩니다. 도시 곳곳에 빈 부지와 버려진 건물들이 늘어나면서 쇠퇴한 도시라는 인식이 미디어에 퍼지고 이로 인해 투자자들까지 등을 돌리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실업, 도시 황폐화가 맞물리며 게리 시정부는 막대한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산 적자, 부동산 가치 하락, 세수 감소는 도시 재건과 필수 서비스 제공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철강 산업의 몰락, 인구 감소, 경제적 문제, 사회 문제 등은 게리시를 미국 내에서 다방면으로 가장 빠르게 쇠퇴하고 있는 도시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제 다변화, 지역 공동체 개발, 그리고 시정부의 지속적인 회복 노력에 기반한 종합적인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7번 앨라배마주 버밍햄. 버밍햄은 중공업, 특히 철강 산업과 깊은 관련이 있는 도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지리에 익숙하지 않다면 이 도시가 앞서 언급했던 러스트 벨트에 포함된 지역이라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예외 없이 버밍햄의 철강 산업도 20세기 후반 들어 자동화 세계화 철강 시장의 변화 등의 영향으로 급격한 쇠퇴를 맞이하게 되었고, 이는 많은 주민들에게 실직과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버밍햄은 인구가 급감하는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더 나은 경제적 기회, 교육 수준, 삶의 질을 찾아 도시를 떠나고 있으며 일자리의 유무, 주거 비용, 도시의 안전성에 대한 인식 등이 이 같은 이주를 결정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버밍햄은 빈곤율과 실업률이 미국 평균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양질의 교육과 직업훈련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성 부족은 도시의 발전 가능성을 더욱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오래된 산업 도시들처럼 버밍햄에도 황폐화된 지역과 방치된 부동산이 많습니다. 이는 쇠퇴한 이미지로 연결되어 투자와 경제 개발을 가로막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버밍햄시 정부는 예산 적자, 세수 감소, 그리고 기반 시설 유지와 필수 서비스 제공을 위한 재원 부족이라는 재정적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현재의 위기를 해결하고 장기적인 해결책에 투자하기 위한 시의 역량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노후한 도시로서 버밍햄은 물론 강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교육, 문화유산, 전략적인 지리적 위치 등은 도시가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경제 다각화, 신규 기업 유치, 노동력 개발 투자, 지역 재생 등의 노력이 현재 진행 중이며 버밍햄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적번 미시간주 플린트. 미시간주를 벗어나지 않고도 오늘 리스트에 두 번이나 이름을 올린 또 다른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플린트입니다. 자랑할 만한 것이 별로 없는 도시지만 이 리스트에서 빠질 수 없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디트로이트처럼 유명하진 않지만 중간 규모 도시인 플린트 역시 경제와 사회 전반에 걸쳐 명백한 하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한때 디트로이트처럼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였고 GM 제너럴 모터스의 탄생한 곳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전체의 자동차 산업이 쇠퇴하면서 플린트의 자동차 공장들도 문을 닫기 시작했고, 이로 인한 대규모 실직은 도시 경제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플린트는 또 다른 중대한 문제로 인해 미국 전역에 알려지게 되었는데 바로 수질 오염 사태입니다. 2014년 초 플린트는 비용 절감을 이유로 공업 용수 공급원을 플린트강으로 전환했습니다.
이 결정은 납오염을 유발했고 도시의 식수에까지 중금속이 유입되면서 주민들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사태로 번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건 위기를 넘어서 사회적 안정까지 무너뜨리는 재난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지방 정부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렸고 충성 없는 군대에 왕은 존재할 수 없다는 말처럼 경제와 사회의 전반적 위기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실직, 수질 위기, 그리고 그 외의 경제적 문제들이 겹치면서 플린트의 인구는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일자리와 삶의 조건을 찾아 도시를 떠났고 원래 부유한 도시가 아니었던 플린트는 극심한 빈곤과 실업 문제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경제 쇠퇴와 인구 감소는 도시 황폐화로 이어집니다. 플린트 곳곳에는 버려진 집들과 건물이 점점 늘어가고 있으며 기반 시설이나 지역 사회를 위한 투자가 부족한 것은 단순히 경제적 제약 때문일 수도 있고 혹은 정치 엘리트들의 주관적인 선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러한 상황들이 도시를 더욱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고 있다는 사실이며 주민들의 마음속에서도 점점 희망이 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5번 오하이오주 영스타운. 미국 중서부의 상징적인 주 가운데 하나에서 한때는 발전 가능성이 넘치는 땅으로 여겨졌던 도시. 하지만 이제 영스타운이라는 이름을 듣는 오랜 주민들의 기억 속에는 오직 산산조각난 기대감만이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영스타운은 특히 지역의 핵심 노동 집약 산업이었던 철강 산업의 쇠퇴로 인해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산업의 붕괴는 대규모 실직 사태로 이어졌고 일부 주민들에게는 사실상 경제적 기회조차 사라졌습니다. 도시는 절도, 재산 파괴, 폭력 범죄 등 다양한 범죄 문제에도 직면하고 있으며 이러한 치안 문제와 범죄율은 실질적으로 이 도시를 살아가는 개인들과 도시 사이의 높은 장벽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보안과 경제의 쇠퇴로 인해 최근 몇 년 동안 영스타운은 인구 감소 현상을 겪었습니다. 이는 공공서비스의 접근성, 인프라 유지, 그리고 지역사회의 생기와 활력까지 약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영스타운은 본래 대도시에 비해 문화, 여가 시설이 상대적으로 적었고 이로 인해 오락, 외식, 문화 행사에 가치를 두는 사람들에게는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도시였습니다. 게다가 불행하게도 나쁜 상황은 더 나쁜 결과를 낳습니다. 노동과 경제가 쇠퇴하면서 지역 편의 시설과 관광산업 역시 최근 들어 더 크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일자리와 치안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누가 오락이나 관광을 신경이나 쓰겠습니까? 물론 영스타운에는 질 좋은 학교와 교육기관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교육 시스템의 질에 대해선 많은 가족들이 우려를 갖고 있으며 특히 자녀를 둔 부모들 사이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게다가 어떤 직업군이나 커리어 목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영스타운은 인근 도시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적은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는 도시일 수 있습니다. 4번 뉴욕주 버펄로. 뉴욕이라는 이름이 항상 화려하고 역동적인 경제 뉴스처럼 빛나는 것은 아닙니다. 버펄로의 이야기는 아무리 강력한 집단의 일부일지라도 결국 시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버펄로는 한때 번영했던 산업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20세기 중반 이후 제조업의 쇠퇴가 시작되면서 철강 생산, 자동차 제조, 곡물 가공 등 이 도시의 주요 산업들은 타 지역으로 이전하거나 자체적으로 붕괴하게 되었고, 그 결과 수많은 주민들이 일자리를 잃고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도시는 오랜 기간 동안 인구 감소를 겪어왔으며 정점은 20세기 중반이었습니다. 이러한 인구 감소는 제조업 일자리의 소멸, 도시화의 추세, 그리고 더 나은 경제적 기회를 찾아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는 현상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사람들이 도시를 떠나면서 버펄로는 인프라 유지, 공공 서비스 제공, 그리고 세수 확보 등 다양한 측면에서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일자리의 상실과 인구 감소는 버펄로의 경제 전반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도시는 빈곤, 실업, 경제 침체 문제로 오랫동안 고통받아 왔으며 경제 다변화와 신규 산업 유치를 위한 여러 노력이 있어 왔지만 회복 과정은 고르지 않았고 지역 간 격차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러스트 벨트의 많은 도시들처럼 버펄로 역시 도시 황폐화 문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방치된 건물과 빈터들은 쇠퇴한 인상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으며 이는 자연스럽게 투자자나 잠재적 거주자들의 유입을 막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버펄로의 경제적 어려움은 시 정부의 재정 문제로도 이어졌습니다. 예산 적자, 부동산 가치 하락, 그리고 한정된 재정 자원은 인프라 보수, 질 높은 공공 서비스 제공, 지역사회 개발을 위한 투자 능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년 사이 버펄로는 활력을 되찾으려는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도심과 수변 개발 프로젝트 중심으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며 신규 기업 유치, 교육 및 인력 개발 투자, 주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노력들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3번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 현재 시점에서 만약 누군가 세인트루이스 주민에게 당신의 도시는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고 말한다면 아마 그 누구도 쉽게 반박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만큼 세인트루이스는 지금도 수많은 문제와 도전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수십 년에 걸쳐 심각한 인구 감소를 겪어왔습니다. 이 감소는 도시와 더 나은 경제적 기회를 찾아 떠나는 이주 출산율 저하 등 다양한 요인에 기인합니다. 인구가 줄어들면 세금 기반과 자원이 줄어들고 그 결과 도시 인프라 유지와 공공 서비스 제공에 큰 부담이 가중됩니다. 경제 침체의 원인은 사실 그리 놀랍지 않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탈산업화와 전통 제조업 쇠퇴 같은 구조적 변화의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공장이 문을 닫으면 많은 사람들이 안정적인 직장을 잃고 이는 개인과 가족 단위의 경제적 어려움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경제를 다변화하려는 노력이 진행 중이지만 새로운 산업으로의 전환은 매우 느리고 그 이익을 모든 주민이 고르게 누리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세인트루이스는 빈곤과 범죄 문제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도시의 여러 지역에서 이 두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갱단과 마약 밀매가 만연해 있으며 빈곤은 교육, 보건, 일자리 접근성 등 다양한 경제 사회적 문제를 야기합니다. 높은 범죄율은 지역 사회의 안전성을 해치고 투자 유치와 경제 개발에도 큰 장애물로 작용합니다. 또한 세인트루이스는 예산 적자와 세수 감소 같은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는 인프라 개선, 공공서비스 강화 등의 투자 여력을 제한하며 실제로 도시 전체의 재구조화 과정이 지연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됩니다. 이러한 재정 문제를 해결하려면 필수 서비스 유지를 고려한 예산 운용과 장기적인 계획 수립이 필수적입니다. 세인트루이스가 지닌 또 하나의 고유한 문제는 인종 및 사회 경제적 격차입니다. 이 격차는 교육, 고용, 주거 등 여러 분야에서 사람들의 기회 접근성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의 차별과 투자 부족이 이러한 격차의 근본 원인이며 그 영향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인트루이스는 여전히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풍부한 문화 유산, 다양한 공동체, 그리고 활기찬 음식 문화와 예술신 등은 도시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많은 지역단체, 비영리 기관, 정부기관, 그리고 시민들이 협력하여 보다 포괄적이고 공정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2번 테네시 주 멤피스. 멤피스를 쇠퇴 중인 도시들의 목록에 포함시키는 것이 완전히 공정하다고 할 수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왕조가 무너질 때의 모습을 떠올려 본다면 한때 금과 비단으로 빛나던 거리를 지녔던 도시라는 사실조차 믿기 어려워지는 순간이 오는 법입니다. 멤피스는 지난 수십 년간 제조업과 농업 등 도시 경제의 근간이 되었던 전통 산업의 쇠퇴를 겪어왔습니다. 특히 제조업 부문에서의 일자리 상실은 많은 주민들에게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했습니다. 멤피스의 빈곤율은 전국 평균보다 높으며 높은 실업률과 일자리 부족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질 높은 교육과 직업훈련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성이 제한되면 이러한 문제는 더욱 악화되어 빈곤의 악순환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다른 많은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멤피스도 범죄와 공공안전과 관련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높은 범죄율은 주민들의 삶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투자 유치와 인구 유입을 방해하고 이로 인해 도시의 인구 감소까지 이어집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동안 멤피스는 인구 감소를 경험하고 있으며 일부 주민들은 더 나은 경제적 기회와 교육, 삶의 질을 찾아 도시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주 결정에는 일자리, 주택 비용, 그리고 치안에 대한 인식 등 다양한 요인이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멤피스시 정부는 예산 적자, 세수 감소, 필수 서비스 및 인프라 유지에 필요한 자원 부족 같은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은 도시가 긴급한 수요를 해결하거나 장기적인 경제 회복을 위한 투자에 나서는 데 있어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멤피스는 문화 유산과 교통 인프라 등 강점과 자산을 여전히 지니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업 유치, 인력 개발 투자, 지역 재생 등의 노력이 진행 중이며 커뮤니티 단체, 비영리 조직, 정부 기관이 협력하여 빈곤, 교육, 공공안전 문제 해결에 힘쓰고 있습니다. 멤피스가 마주한 도전은 결코 작지 않지만 전략적인 계획과 장기적인 협력을 통해 변화와 성장의 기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1번 오하이오 주 데이턴. 오늘의 목록에서 또 한 번 오하이오 주에 속한 두 도시가 천천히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결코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지만 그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물론 어디에나 자신의 고향을 사랑하는 사람은 있기 마련이고 그런 이들은 자신의 도시가 붕괴 직전에 끔찍한 곳이라는 말에 반박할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턴에서는 그런 반박조차 거의 없습니다. 이 도시의 주민들조차도 마지못해 데이턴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곤 합니다. 한때 데이턴은 제조업, 특히 자동차와 항공우주 산업의 대바인 중심지로서 희망의 등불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산업의 쇠퇴와 함께 세계화와 자동화가 겹쳐지면서 이 지역에서는 대규모 일자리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더 나은 경제적 기회를 찾아 많은 주민들이 도시를 떠나고 있으며 이 심각한 인구 유출은 공공서비스 운영과 인프라 유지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세수는 줄어들고 수입은 감소하며 이런 상황에서 물가 상승은 잡히지 않습니다. 데이턴은 빈곤, 실업, 그리고 모든 세대에 걸친 경제적 기회 부족 등 심각한 경제 문제에 시달려왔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조업 일자리 감소는 이러한 문제를 더욱 악화시켰으며 다른 산업 분야에서도 뚜렷한 일자리 증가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산 적자, 세수 감소, 그리고 필수 서비스 및 인프라 유지를 위한 자원 부족 등 재정적 문제도 함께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들은 시 정부가 긴급한 수요를 해결하거나 장기적인 해결책에 투자하는 데 큰 걸림돌이 됩니다. 도시 구조 속 쇠퇴와 공허함은 데이턴을 상징하는 특징 중 하나가 되었으며 방치된 부동산, 버려진 건물, 관리되지 않은 인프라는 도시 어디에서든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된 모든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버려진 도시처럼 보이는 땅에 투자하고 싶어하는 이는 거의 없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도 데이턴은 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 도시는 데이턴 대학교, 라이트 주립대학교 등 여러 대학이 있는 교육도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데이턴의 공립학교 시스템은 낮은 졸업률과 전국 평균에 비해 큰 학업 성취 격차 등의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쇠퇴 중인 도시에서는 교육에 대한 접근 자체가 쉽지 않으며 심지어 대학에 다니는지 여부조차 데이턴에서는 큰 의미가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나 동전의 양면처럼 데이턴에도 기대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이 도시는 라이트 형제의 고향이자 미국 공군 박물관이 위치한 곳으로 항공 산업과 관련된 풍부한 역사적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구 구성과 저렴한 주거비, 그리고 강한 공동체 의식도 데이턴의 장점입니다. 많은 주민들이 도시를 개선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며, 이는 데이턴의 미래에 대한 그들의 회복력과 헌신을 잘 보여줍니다. 이렇게 오늘도 미래의 디스토피아를 여행해 보았지만 각 도시를 마무리하며 항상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어둠이 미국 전역을 덮는 일이 없기를. 저는 미국을 사랑하고 여러분도 분명 그렇기 때문입니다. 비록 몰락이 피할 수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폐허 속에서도 다시 무언가를 세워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도시도 서서히 부정적으로 변해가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